드디어 매직박 트럭으로 하는 첫 일감 예테보리에서 시작됩니다. 부담스러운, 뒷차가 졸음운전 못하겠는데 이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직박입니다. 오늘 최종 경고 메일이 왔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내일까지 상환하지 못하면 고객님의 재산을 압류할 것입니다 라고 최종 협박 메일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트럭을 압류당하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돈을 벌고, 또 매직박 스킨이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이 제작해주신, 네, 요 매직박 스킨, 요 매직박 스킨을 입혀서 트럭을 몰고 나가는, 뒤에서 따라오는 트럭은 뿅을 봐야 하는 이 매직박 트럭을 몰고 필드에 나가는 것을 한번 꿈으로 트레일러 구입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좀 안전한 컨셉으로 갈게요. 그동안 좀 재밌는 거는 많이 해드렸으니까 충돌 장면 이런 거 기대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은 뒤로 가기 누르셔도 돼요. 오늘은 운전 실력 위주로 예능기 빼고 한번 평온하게 힐링 드라이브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안전운전합니다. 엄청 재밌을 거라는 뜻.
오늘은 재미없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요. 이따가 아 오늘은 사고가 안 나서 노잼 이런 얘기 하셔도 저는 소용이 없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출발합니다. 눕방 없어요. 오늘 눕방 없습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요. 오늘 눕방 없습니다. 아주 평온한 운전길, 그 어느 때보다 평화롭고 안전한 여행길. 저는 백사십팔 돌파 중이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물건을 가장 안전하고 신속하게 배송하는 한화물류 백오십 돌파! 여러분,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과속하시면 큰일 납니다. 오 분 일찍 가려다 오십 년 일찍 간다. 옛날에 이런 표어가 있었어요. 교, 곧, 얘 왜 들어오냐? 나, 난 잘못 없다. 난 잘못 없다. 지가 들어왔다. 난 잘못 없다. 자, 백사십팔로 백사십팔로 고속도로 출구 진입 중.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아, 좀 줄이자. 졸라 무섭다. 여기서 보통 뒤집어지거든.
좌회전입니다.
아, 이거. 어어어어어. 끼우뚱했지만 넘어지진 않았어. 아, 이거 연결 트럭이야. 됐어. 첫 물류 만족스럽게 한 건 완료. 자, 두 번째 일감 찾아 떠납니다. 디젤 발전기 스페인 고! 아, 그 문이 옆에 있는 줄 몰라가지고. 자, 여러분, 사라고사입니다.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어, 나 역주행 중이었네. 죄송. 아, 이게 뭘 또 영국인 줄 어쩌고 또 그 멘트를 치세요.
오른쪽에 고속
사과했잖아.
아니 무슨 일이래 진짜 한화 십 연승 가능한 겁니까?
양갈래. 어!
십 연패는 가능하다고요.
어!
하?
어! 트럭이! 아, 지금 뭐야? 방금 뭐였어? 한쪽 바퀴 들렸던 것 같은데 방금? 백칠십이. 와, 저러면 안 되지.
안전하게 가.
아! 아니, 나 그렇게 급하게 운전하지도 않았는데 왜 이게 이렇게 되는 겁니까, 여러분? 이거 제 잘못인가요? 아, 어릴 때 차에서 듣던 노래. 띵곡입니다, 여러분. 감상하시죠. 어, 뭐야? 어, 어, 어! 아니, 근데 이게 미리 공지를 해줘야지. 이렇게 하면은 다 사고 나지. 이렇게 틀어막으면 사고가 나라고 막고 있는 거지, 이게.
교차로입니다.
<laughs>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자, 어쨌든 왔어요. 자, 어쨌든 왔어. 아, 좀 늦었어. 아까 그 견인을 두 번 하는 바람에. 그래도 양양하게 이만 원 획득. 어? 드디어 소지금이 트레일러를 살 수 있는 가격이 됐군요. 구매. <laughs> 드디어 매직박 트럭으로 하는 첫 일감 예테보리에서 시작됩니다. 부담스러운. 뒷차가 졸음운전 못하겠는데 이거. 자, 무사고로 간다 이건.
좌회전입니다.
주주 하지마. 주주 안 좋아한다고. 그 걔한테 키갈 한번 키갈 한번 해.
직진입니다.
아, 키갈하고 싶다. 아, 이거 시크릿 주주 키갈 그거 이상하게 붙여갖고 쓰지 마세요.
아니, 시크릿 주주 좋아하는 게 부끄럽나?
맞죠? 아니, 안 좋아한다니까? 아니, 부끄러워할 건 없어. 좋아해도. 근데 안, 안 좋아해요.
나도 매직박 좋아하는 거 부끄럽긴 해. 인정.
아니, 안 부끄럽다니까?
직진입니다.
아니, 근데 안 좋아한다니까. 나는 시크릿 주주를 부끄러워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안 좋아해요. 잘 몰라, 나 아예. 왜 여기 다.
병원에 시크릿 주주 선물 보내면 뒤진다.
아니, 이미 누가 보냈더라고, 병원에.
직진입니다.
실장님이 주면서 웃더라니까. 당신은 내 마음에 백 점! 오늘도 힘내세요.
형님 요즘 키덜트라고 주주 좋아하시고 그런 거 부끄럽지 않은 세상입니다.
아니 그 안 좋아한다니까 뭘 안 좋아한다고.
많이 바뀌었어요.
나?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아니야, 이거 또 이제 도네이션 해주셨으니까 보는 거지. 안 좋아한다니까. 어, 뭐야! 아, 시크릿 주주 보다가 누운 게 아니고 매직박 광고판, 거리에 광고판처럼 누워, 누워버렸어. 빵빵 누가 하는 거야? 게임에서 하는 거야? 아니 근데 누웠는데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견인해야지 이걸. 네, 여러분, 드디어 고대하고 고대하던 첫 일감. 굉장히 안전하게 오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트럭에 한번 누워버리긴 했어요. 하지만 첫 개업발 얼마나 돈을 벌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족하잖아. 만족한다니까. 나 운전 만 구천 원. 아! 아 근데 이게 <laughs> 문제가 아니구나. 물건은 잘 왔는데 수리비가 <laughs> 이만 원보다 많이 나갔던 것 같은데. 자, 여러분, 한화물류의 역사적인 두 번째 물류이자 네, 한화물류의 시작을 알릴 매직박 스킨을 입힌 두 번째 일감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동역에서 매직박. 와, 저 화면 전환 미쳤다. 완전 옛날 스타일 화면 전환. 화면 구성. 와, 저 트랜지션 미쳤다. 와, 맙소사.
우회전입니다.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인다 근데. 여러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안개가 끼나 한화물류는 항상 여러분을 위해 다, 다, 한화물류는 항상 여러분을 위해 달리고 있습니다.
전 교차로입니다.
항상 한화물류를 찾아주세요. 멘탈 안 땄어. 요거 앞에 거 쓰시면 돼요. 야, 진짜 운전하는 것 같다 지금 이 순간에는. 그때 비 많이 올 때 나 운전 어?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아, 이게 진짜 그 조심해야 돼. 일단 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뭉기 하지마. 어? 견인하고 왔더니 목적지 개꿀? 네, 여러분, 이로써 한화물류의 매직박 전용 트레일러로 두 번째 배송도 끝났는데요. 얼마나 벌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수리비가 육만 오천 원이 나왔었죠? 과연 잘했, 잘했죠? 잘했습니다. 큰 사고가 여섯 번 해야 돼. 근데 여섯 번을 해도 복구가 안 되는 게 여섯 번 하면서 또 까먹잖아. 하면 할수록 구렁텅이잖아. 그게 문제야. 여러분, 이렇게 일을 하면 할수록 손해보는 이 상황, 제 트럭을 쓰면 돈을 벌 수 없는 이 아이러니, 현실도 그렇게 만만치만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힘내시고요. 그리고 뭐 아까 당연히 이제 플러스가 되면서 은행의 초과 인출 상황도 해결이 됐고요. 하지만 이대로라면 초과 인출 상황이 다시 발생할 수도 있는, 네, 조만간 그럴 수가 있어요. 오늘도 한화물류는 여러분의 물건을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머리에 왜 팬티 쓰고 있나요?
팬티가 아니고요. 추신수 헤어밴드. 추신수가 한 거야 이거 무려. 어. 전방을 주시해달라고? 니네 같으면 하겠냐? 어? 니네도 못할 거는 나한테도 바라지 마. 니네도 게임하면 안 보잖아 지금.